안녕하세요. Do it Android 앱 프로그래밍 개정 이 판 오늘 네 번째 날입니다. 자, 네 번째 날부터 우리가 둘째 마당 진행이 된다고 했었죠. 자, 둘째 마당은 이제 본격적으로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거를 시작을 할 겁니다. 우리가 이 둘째 마당 진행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반드시 첫째 마당에 있는 첫 번째 앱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 보고 나서, 첫 번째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 보고 나서 예, 둘째 마당을 들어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 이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게 잘 모르더라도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과정이 첫째 마당의 첫째, 첫 번째 앱, 아, 애플리케이션 또는 앱 뭐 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렇게 만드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걸 알고 오도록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둘째 마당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둘째 마당의 일 장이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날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화면을 만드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화면을 만드는 거 왜 중요할까요? 자, 우리가 안드로이드든 아이폰이든 이런 스마트폰용 앱은 일단 대부분이 화면 단위로 뭔가를 동작하게 만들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자바, 표준 자바라든가 아니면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면 꼭 화면 단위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기능을 만들고 기능 단위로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스마트폰용 앱은 특히나 안드로이드는 화면 단위로 만들 수 있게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일단 만들 줄 알아야 그 다음에 거기다 기능을 붙이거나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쉬운 방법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안드로이드의 화면이라고 하는 거는 도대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화면, 화면이라고 하는 거 안에 들어가 있는 버튼이라든가 아니면 입력 상자라든가 아니면 글자라든가 이런 걸 전부 다 view라고 불러요. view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view라고 하는 거는 화면에 들어가 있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화면을 액티비티라고 부릅니다. 자, 처음 듣는 용어라고 하면 일단 아, 그렇게 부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라든가 글자라든가 이걸 담고 있는데 모양은 없어요. 모양은 없지만 어떤 특정한 공간이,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이 화면에 할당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안에 할당되어 있는 공간을 view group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안에는 버튼이 들어갈 수도 있고 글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 입력 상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view들을 담고 있는 게 view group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데서 보면 이 버튼처럼 버튼처럼 화면을 구성하는 요소인데, 자, 화면을 구성하는 것인데 특히나 그 버튼처럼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 것들을 별도로 위젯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 view를 담고 있는 게 view group이라고 그랬는데 그릇이라고 했는데 그릇에 담아 놓잖아요. 뭐 공 같은 거를. 그것처럼 그릇의 역할을 하는 게 view, view group이라고 하는 건데 그 view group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버튼을 그냥 담아 놓기만 하는 게 아니라 버튼의 위치를 아, 버튼을 하나 놓고 또 두 개를 넣게 되면 그걸 아래쪽에 자동으로 갖다 붙여주거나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view라고 하는 것과 view group은 일반적인 용어고요. 그 중에 눈에 보이는 버튼처럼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 게 위젯, 그 다음에 이것들을 담고 있으면서 배치를 도와주는 게 레이아웃이라고 합니다. 자, 좀 길게 설명을 했는데요. 자, 이런 용어들이 좀 혼동이 될 수가 있어서 헷갈릴 수 있어서 좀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view라고 하는 거는 view group이라고 하는 그릇 안에 들어가 있게 되는데 이 view라고 하는 게 공간을 이렇게 할당을 받으면 그 공간 안에 다시 또 view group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버튼이 하나가 차지하고 있던 공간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버튼이 여러 개 들어가 있는 여러 개 들어가 있는 view group이라고 하는 걸로 대체할 수도 있어요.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view group이라고 하는 게 view가 가지는 공간을 대체할 수 있다. 그 이유는 view group이 view를 상속했기 때문이고요. 자, 이걸 상속했기 때문에 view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view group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지금 뭔 소린지 잘 감이 안 오더라도 자, 그거를 잘 기억해 놓으시면 나중에 화면을 구성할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혹시 자바라고 하는 거를 자신 있게 할 수가 없다. 아, 나 자바는 자신 있지 않아요. 자바라고 하는 거는 잘 뭐 알긴 아는데 잘 몰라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일단 상속이라고 하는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 표준 자바에 대한 거를 좀 알고 안드로이드를 진행하는 게 좋은데요. 만약에 잘 모르면 자바 플러스 안드로이드를 다루는 기술이든 아니면 자바 기본서든 보고 하시는 게 좋지만 자, 혹시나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면 자, 상속이라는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main activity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activity 또는 action bar activity라고 하는 걸 상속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이미 안드로이드라고 하는데 에이피아이에서 제공해주는 activity라고 하는 거를 얘가 상속했기 때문에 그 특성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소위 method나 property, 변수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소스 코드를 보면 이런 글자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코드들을 볼 수가 있는데 action bar activity를 extends 상속을 해서 main activity가 만들어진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화면을 위해 만들어 놓은 게 activity인데 그 화면을 위해 만들어 놓은 기능을 onCreate 이런 것들을 다시 갖다 쓰거나 아니면 새로 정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뭐 표준 자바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 안드로이드가 표준 자바라고 하는 자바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화면을 구성하는 방법을 이제 하나씩 볼 건데요. 자, 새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 볼까요? 자, 우리가 자, 첫째 마당에서 한번 해봤지만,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걸 설치했다면 바탕화면에 자, 바로가기 아이콘 이런 거 하나 빼놓으시면 됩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 exe 파일 같은 게 있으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바탕화면에 딱 갖다 놓으면 바로 가기를 만들 수 있겠죠. 자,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게 이제 실행이 되죠. 자, 그러면 이런 화면, 퀵 스타트라고 하는 화면이죠. 자, 우리가 첫째 마당에서 해봤지만 일부러 다시 하나씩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언제라도 다시 업데이트가 될 수 있어요. 구글이 계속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을, 개발 도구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는 아래쪽에 체크라고 하는 걸 눌러보시면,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최신 버전이 있으면 얘가 최신 버전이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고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요. 자, 여기처럼 최신 버전이면 이미 최신 버전입니다 라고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위에서 보면 되는데요. 자, configure라고 하는 거 있죠? 자, configure라고 하는 데 눌러보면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 설치할 때 에스디케이 매니저라고 하는 거를 실행을 하고 필요한 플랫폼, 자, 롤리팝 버전이면 롤리팝, 키캣 버전이면 키캣, 자, 우리가 테스트하고 싶은 플랫폼을 선택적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그 중에서 책에 보면 나와 있지만 이 tools라고 하는 것과 가장 아래쪽에 보면 extras라고 하는 거는 되도록이면 다 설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 tools라고 하는 거에 보시면 에스디케이 Build Tools라고 하는 건 이전 버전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처럼 위에 세 개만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안드로이드 여기는 오 점 영 점 일이지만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 버전은 조금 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최신 버전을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 자, 설치에 대한 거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요. 자, 어쨌든 여기서 다시 돌아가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려면 자, Start a New Android Studio Project라고 하는 첫 번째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앱 해봤던 것처럼 자, 이런 대화 상자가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하나 입력을 해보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자, my layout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그 책에서는 샘플이라고 하는 말을 프로, 어, 예제 프로젝트의 앞에 계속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이게 샘플 프로젝트라고 하는 걸 알려주기 위한 거고요. 우리가 지금 동영상 강의에서처럼 이렇게 실제 오프라인 강의나 또는 지금처럼 온라인 강의에서 실습을 할 때는 my라고 하는 단어를 붙여줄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같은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그냥 레이아웃 이렇게 쓰게 되면 이 안드로이드 에이피아이에 있는 기본적인 그 클래스나 이거하고 이름이 충돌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좀 헷갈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company domain이라고 하는 거는 안드로이드 타운 점 오알지로 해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자, 우리 회사라고 하면 my company 점 com 이런 도메인 이름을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package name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안드로이드 타운 점 오알지라고 하고 자, 이 밑에 package name이 있는데요. 이걸 바꿔주고 싶다면 여기 edit라고 하는 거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 여기 my layout이 아니라 자, layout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Package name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표준 자바를 좀 해보셨다면 package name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각각의 소스를 소스 파일을 담고 있는 일종의 가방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가방과 같은 건데 안드로이드는 이 package name이라고 하는 가장 처음 주는 main main activity, 즉 메인 화면이 들어가는 package name을 앱을 구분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이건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자, project location이라고 해서 저장될 프로젝트 파일이 저장될 위치를 자동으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Next. 자, 처음에 설명을 했지만 자, 이게 자, 요즘에는 스마트워치라고 해서 자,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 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목 시계에 안드로이드 단말이 올라가는, 자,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올라간 단말이 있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가 이제 점점 티비용 플랫폼도 있고, 자, 웨어죠. 시계용 플랫폼도 있고, 구글 글라스라고 해서 자, 안경 플랫폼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밑으로 내리려고 하니까 이게 깜빡깜빡하네요. <laughs> 자, 어쨌든 자, 여기 폰, 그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스마트폰용이다, 그다음에 태블릿용이다 그러면 이걸 체크를 하게 됩니다. 얘기했던 것처럼 minimum 에스디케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단말의 버전을 어디까지 할 거냐, 최소 버전을 어디까지 할 거냐. 저기 보시면 구십구 점 삼 퍼센트라고 나오죠. Gingerbread가 거의 전 세계 대부분의 단말을 Gingerbread 이상 버전으로 이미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할까요? 구글이 여러분이 사용하는 단말에서 버전이 어떻게 되는지, 오에스 버전이 어떻게 되는지 전부 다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는 자, 여기 Gingerbread 이상 정도 되면 큰 문제가 없다. 거의 모든 단말을 커버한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Next 넘어갑니다.
자, 요거는 첫 화면의 형태를 결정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웬만하면 blank activity, 자, 아무것도 없는 첫 화면 형태만 있는 그걸 사용을 할 겁니다. 나머지에 대한 거는 나중에 하나씩 더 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Next라고 하면 자, 우리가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을 때 거기에 주요한, 자, 중요한 몇 가지 파일의 이름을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냥 기본 그렇게 된 걸로 두고 Finish 버튼 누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질 거고요. 우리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에뮬레이터는 우리가 별도로 예, 여기 화면에 뜨면 예, 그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새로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요. 기존에 이클립스를 쓰셨던 분들은 좀 혼동되는 부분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quick start 화면 같은 거를 왜 계속 띄워놔야 되냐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my layout 또는 hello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만들면 아니, 그 새로 뜬 화면에 my layout hello 이런 거 같이 뜨면 안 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각각의 프로젝트가 하나의 화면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들을 볼 수 있는 거는 아까 보셨던 quick start 화면에서 리스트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tip of the day라고 뜬 거는 close해서 닫아볼게요. 그리고 위에 안내글도 X 표시를 눌러서 닫아봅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조금 전에 얘기하던 거를 마저 하게 되면 자, 여기서 만약에 이 my layout이라고 하는 걸 작업을 하다가 작업을 하다가 나중에 다시 작업해야지 그러면 여기 X 표시 눌러서 그냥 닫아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걸 실행했을 때 이 화면이 그대로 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자, 이 화면을 닫고 새로운 걸 만들고 싶다라거나 아니면 기존의 거를 새로 오픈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자, 그러면 자, 여기 있는 파일 눌러서 파일 메뉴 눌러서 Close Project라고 해서 이걸 닫아줘야 됩니다. Close Project를 하면 아까 quick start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자꾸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자, 일단 에뮬레이터를 먼저 띄워놓을까요? 자, 에뮬레이터를 먼저 여기서 하나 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 뭐였죠? 오른쪽에서 지금 네 번째 아이콘인가요? 네 번째 아이콘 가보면 에이브디 매니저라고 있죠? 자, 이걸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하고 우리가 만들었던 에뮬레이터 중에서 넥서스 파이브 에이피아이 이십일이라고 하는 거 선택, 뭐 선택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자, 여기에 있는 실행 버튼 누르면 에뮬레이터가 이렇게 실행이 되겠죠. 자, 어떤 피씨에서는 이 에뮬레이터가 바로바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가 에뮬레이터는 안 뜨고 중지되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설치가 제대로 됐는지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어, 우리가 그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거 화면을 만드는 방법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